사람이 무언가를 먹으면 그 먹은 것은 몸 안에 결과를 남깁니다. 살과 피가 되든가 배설물이 되든가 아니 에너지가 되든가 아니면 나쁜 흔적을 남기기도 합니다. 담배를 많이 피우면 폐가 손상되고 단 것을 많이 먹으면 충치가 생기고 기름기가 많은 것을 먹으면 혈관이 상하게 됩니다. 이렇듯 먹는 것은 반드시 우리 몸에 결과를 남깁니다. 그런데 먹는 것이 아닌데 우리가 먹는다고 표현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말에. 바로 욕을 먹는답니다. 욕은 듣는 건데 유난히 욕만은 우리가 욕을 먹었다는 표현을 더 많이 씁니다. 여러분, 욕을 먹으면 어떻습니까? 욕을 먹으면 그 욕이 내 귀를 통해 내 안에 들어오면 마음이 상하고 기분이 나쁘고 몇 시간, 아니 며칠, 어떤 욕은 몇 개월, 아니 몇 년이 지나도 내 안에서 남아서 나를 괴롭히는 욕이 있습니다. 그냥 생각해보면 그냥 말일 수도 있는데, 귀로 들어온 말일 수도 있는데 왜 욕이 내 안에서 무슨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참 신기한 일입니다. 욕을 아무리 들어도 먹지 않을 수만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욕이 들어올 때 튕겨보내고 먹지 않는다면 그렇게까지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텐데 생각해보곤 합니다. 욕을 먹을 경우 내 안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말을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먹을 수도 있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말을 먹는다는 말이 실감합니다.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내 안에 들어와서 영향을 미치는 것, 그것은 우리도 모르게 마음에 귀로 듣고 마음의 살과 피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먹어야 할 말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서는 장면, 소명을 받는 장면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에스겔에게 명령합니다. 두루마리를 먹으라. 에스겔은 하나님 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아듭니다. 거기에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슬픔의 노래, 한숨, 고통의 글이 적힌, 그것도 빼곡히 적힌 두루마리를 주시면서 먹으라고 하십니다. 에스겔은 그 두루마리를 받아 먹습니다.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두루마리를 받아 먹는다는 게 우리식으로 말하면 책을 먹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만 해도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바로 저의 윗세대겠죠? 책을 먹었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영어 사전이 얇지 않습니까? 영어 사전을 한 장을 다 외우고 앞뒤를 외우고 뜯어서 씹어 먹은, 뭐 끄덕이시는 <laughs> 분이 있는 거 보면 맞아요. 저희 때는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은 종이로 된 사전도 보지 않고 스마트폰으로 단어를 찾는 시대입니다. 그야말로 전설과 같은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 듣는 말, 쓰고 읽는 글, 그 모든 것은 우리 존재에 영향을 미치는 것 아십니까? 그때 그 시절 사전을 먹는 것처럼 먹진 않지만 우리 안에 들어와서 먹는 것과 유사한 흔적과 결과를 남깁니다. 그 내용에 따라 생명력과 희망, 소망을 얻기도 하고 우울과 절망, 불평을 먹기도 합니다. 하나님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3장 3절에 보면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고 네 창자에 채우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창자에 채우라. 주신 말씀을 철저히 소화시키라는 말씀입니다. 창자를 통과한 말씀은 에스겔에게 영양을 공급하고 에너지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겔 안에 들어온 말씀이 철저히 에스겔화돼서 다시 에스겔 밖으로, 에스겔의 말과 삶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의 성품과 인격, 개성을 통과하여 그의 입을 통해, 그의 삶을 통해 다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에스겔은 단순히 앵무새 노릇을 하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면화해서 그 내면화한 말씀을 다시 말로, 삶으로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얼마 전 인터넷 공간에서 설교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일까라는 주제로 기사도 올라오고 논쟁을 벌이는 것을 제가 읽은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논쟁을 찬찬히 읽어보니까 그 논쟁 이면에는 오늘날 목사들의 영성을 의심하고 부도덕성을 지탄하는, 한마디로 목사들의 말이 과연 하나님을 대변할 수 있을까? 목사들에 대한 실망과 그것을 지탄하는 내용이 더 컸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설교는 무엇일까요? 설교는 설교자를 통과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인격을 통과한 것입니다. 그거는 설교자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여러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말할 때 그 말은 이미 우리를, 여러분을 통과한 말입니다. 누가 하느냐에 따라 똑같은 말인데도 힘이 다르게 느껴집니다. 아주 이기적이고 늘 불평 속에 사는 사람이 하는 사랑과 늘 나눔과 섬김의 삶을 사는 사람이 하는 사랑이, 그 사랑의 말은 힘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단순히 예수의 행적을 연구한 사람과 예수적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친 사람이 전하는 예수가 어떻게 같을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행적을 기록한 기록인 복음서가 모두 4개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네 사람의 시선과 인격을 통과한 기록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사람을 통하여 이루십니다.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먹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정보가 아닙니다. 연구 대상이 될 수 있지만 거기서 그치면 사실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목회자들의 목회자라고 불리는 신학자 유진 피터슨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많은 말씀들, 마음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회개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런 여러 가지 목록을 우리가 다 받아들이지만 그 목록 위에 하나를 반드시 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책을 먹으라. 아무리 주의 말씀을 읽고 보고 안다고 해도 먹어서 창자에 채우고 살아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음을 강조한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먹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말씀을 먹기 시작하면 그 말씀은 내 안에서 작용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을 먹어야 사는 사람들입니다. 단순히 연구하고 배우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먹어야 합니다. 이 놀라운 은유는 에스겔뿐만 아니라 요한계시록에도 나옵니다. 우리 계시록 10장 8절과 9절 전반부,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렸던 천사의 손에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으라. 예. 사도 요한은 놀라운 환상을 보는데 한 거대한 천사가 오른발은 바다에 왼발은 땅에 디딘 채 손에 책을 들고 서 있습니다. 그리고 우레와 같은 소리로 외쳐 말합니다. 이것은 육지와 바다를 강단 삼아 설교하는 그림입니다. 요한은 이 놀라운 천사의 말을 듣고 받아 적으려 하는데 천사가 말합니다. 받아 적지 말고 이 책을 먹어라. 요한은 그 말씀을 먹습니다. 말씀을 귀로 듣는 것에 그친다면, 그냥 읽는 것에 그친다면 여러분 이건 어떤 모양새냐면 우리가 음식을 사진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음식에 대한 설명만 듣고 먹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눈으로 보고 향기를 맡고 맛을 보고 잘 소화시킬 때 말씀은 우리 삶에서 살과 피와 에너지가 됩니다. 사람이 산삼을 먹으면 산삼을 먹기 전의 몸과 먹은 후의 몸은 반드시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만난 사람은 그 이전의 사람일 수가 없습니다. 말씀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말씀을 먹는 사람의 삶, 그 말씀을 삶으로 드러내는 이의 삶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된 삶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그 삶, 우리 역시 말씀이 육신이 되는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말씀을 먹는다. 이 먹는 말씀에 대해서 보여주는 의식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성찬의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하며 우리 몸 안으로 취하게 됩니다. 살과 피는 곧 생명입니다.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그 예수를, 하지만 분명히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그분의 살과 피를 먹는 행위를 통해서 내 안에 모시고 있음을 드러내는 의식입니다. 먹는다는 은유로 성경은 계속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럼 말씀의 맛이 어떠할까요? 말씀이 주는 기쁨에 대해서 일찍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19편 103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예. 주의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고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역시 주의 말씀을 전하느라고 늘 고초당하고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그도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예레미야 15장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로다.
성경은 내내 하나님의 말씀은 기쁨이며 즐거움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은 모두 150편입니다. 그 150편을 여는 시편 1편은, 이 시편 1편은 복 있는 사람, 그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그래서 묵상하는 이의 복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묵상하는 자로다 할 때 이 묵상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하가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하가라는 단어가 묵상하다라고 번역하기에는 너무 아쉬운 점이 많다, 너무 약하다 하면서 유진 피터슨은 이런 그 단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신이 키우는 개가 있는데 그 개 중에 뼈다귀를 유난히 좋아하는 개가 있었답니다. 그 개에게 뼈다귀를 하나 던져주면 너무 기뻐하며 꼬리를 흔들고 이리 뜯고 저리 뜯고 뒤집었다 엎었다 하면서 뼈다귀를 탐닉한다고 합니다. 지칠 법도 안 돼 신나게 가지고 놀다가 뼈다귀를 끌고 다른 구석에 가서 또 열심히 그 뼈다귀를 핥는답니다. 방금 받은 것처럼 그렇게 좋아하면서. 그렇게 신나하다가 한 2시간 정도 지나면 그렇게 놀다가 뼈를 파묻습니다. 그리고는 이튿날 다시 와서 그 자리를 파서 그 뼈를 꺼내서 마치 처음 만나는 뼈다귀인 양 다시 물고 뜯고 뒤집고 맛을 본답니다. 그 개의 모습을 보면서 유진 피터슨은 바로 이 하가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읽어도 읽어도 먹어도 먹어도 알아도 알아도 새로운 말씀. 말씀 속에서 누리는 기쁨을 그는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어느 광고처럼 말씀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기쁨을 주지 않을까. 그게 바로 하가가 아닐까. 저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여주신 그 두루마리에는 안팎으로 애곡과 애가와 재앙의 말씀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이 그걸 먹자 입에 달기가 꿀 같았다고 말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두루마리에 기록된 내용은 쓰디쓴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입에서는 꿀같이 달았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쓰디쓴 내용인데 달기가 꿀 같았다.
계시록의 요한 역시 독특한 경험을 합니다. 우리 계시록 10장 9절부터 10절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받아 먹어보니
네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예. 사도 요한은 천사가 준 그 두루마리를 먹자, 그 책을 먹자 입에서는 달았지만 배에서는 쓰디 쓴 맛을 느낍니다. 입에서 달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만났을 때의 기쁨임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맞는 말씀을 처음 말씀이 들리기 시작할 때 잘 몰라도 듣는 기쁨이 있습니다. 참 어려워도 이치를 하나하나 깨달아가고 나를 발견하는 달콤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소화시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말씀을 소화시키는 작업은 그 말씀을 삶으로 번역해내는 작업입니다. 그 말씀이 의미하는 것을 살아볼 때 그래야만 알게 되는데 그 작업이 너무나 힘이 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희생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나 중심의 가치관, 나 중심의 세계관에서 나와야 하는 고통이 있습니다. 이전 삶의 가치관, 세상적인 가치관, 그것이 이미 나의 피부처럼 밀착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깎아내는 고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 이후의 기쁨을 맛본 자는 놀랍게도 그 옛 모습을 벗어나기를 갈망하기 시작합니다. 요한은 쓰디 배에서 썼더라는 그 말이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으로 사는 길에는 단맛과 쓴맛이 함께 있습니다. 영적인 갈증을 해소해 주시지만 다른 갈증을 주십니다. 에스겔도 요한도 이 이중적 갈등과 고통을 경험합니다. 입에서는 달지만 배에서 쓰고, 내용은 쓰지만 입에서는 달고, 신앙에는 이런 상반된 갈등이 항상 존재합니다. 제대로 가는 거야 하면서 잘 이겨내다가도 세상 사람들과 내가 너무 다르니까 힘겨울 때가 많습니다. 세상적 가치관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기쁨을 맛보다가도 죄된 본성, 나의 안에 있는 죄된 본성을 보고는 힘겹습니다. 또한 분명히 힘이 드는데 내가 참 보화를 가진 자라는 걸 아는 기쁨과 평안이 있습니다.
신앙에는 이런 이중적 갈등이 있습니다. 혹 여러분 중에 이런 이중적 갈등이 없다면 여러분의 삶을 다시 돌이켜보셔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 이들은 반드시 이런 이중적 갈등을 안고 하루하루를 살게 됩니다. 에스겔 역시 여느 선지자들과 크게 다르지 않게 고생스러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삶은 쓰디쓴 삶이었지만 그 안에서 주님을 만나는 기쁨은 너무나 달콤했기에 그 삶을 감당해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씀도 주시고 경고와 심판의 말씀도 주시지만 우리 주님은 궁극적으로는 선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단맛, 달콤함, 기쁨 반드시 우리에게 주십니다. 에스겔도 요한도 하나님이 주신 두루마리를 먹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루마리를 먹으라. 이 책을 먹으라. 하지만 하나님은 명령하시되 우격다짐으로 억지로 우리에게 말씀을 꾸겨 넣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에스겔도 요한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스스로 받아 먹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저절로 내게 오지 않습니다. 저절로 소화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의 자리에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말씀은 귀로 듣는 것으로, 눈으로 보는 것으로 시작하지만 마음으로 듣고, 마음으로 먹고, 그리고 발로, 그리고 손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먹어야 할 말씀의 궁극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밥이십니다. 예수를 먹는 삶, 그분의 말씀을 읽고 듣고 먹어서 내 창자에 세우는 삶, 내 삶으로 그 말씀을 살아내는 삶. 그리스도인은 예수가 밥인 사람들입니다. 말씀이신 그분을 먹기 시작하면 말씀이 우리 몸에 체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기쁨과 슬픔의 기준이 그전과는 달라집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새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졸졸 따라다니는, 그분을 따라다니는 삶을 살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책을 먹어라. 이 책을 먹어야 너희가 산다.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분의 말씀을 받아 먹으심으로 예수적 삶을 매 순간순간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쓰디쓴 말씀과 달고 단 주님의 말씀, 우리를 찔러 쪼개지만 우리를 살리는 말씀, 그 말씀을 받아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창자에 채우고 소화시키고 손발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먹음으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고 더욱더 주를 쫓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